안녕하세요. 자동차 명장 박병일 명장입니다. 내 차 연비를 개선하는 가장 좋은 방법, 시중에 난무하는 연료 절감기가 아니라 바로 연료 공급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바로 매직캡슐입니다. 저 박병일 믿고 지금 바로 설치해보세요.
시중에 난무하는 연료절감기 제품은 모두 효과가 없다는 사실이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방영된 바 있습니다. 심지어 정부 지원 사업으로 설치하고 있는 매연 저감장치 DPF 역시 설치 전보다 도리어 연료 소모량이 증가하고 주기적으로 비용을 들여 교체하거나 청소하지 않으면 엔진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흰연기와 퀴퀴한 냄새가 발생하는 문제로 운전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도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방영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핵심 원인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가 자동차를 비롯해 선박과 중장비, 발전기 등 모든 내연기관 엔진의 연료 공급압력 자동 조절 기능 없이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의 소중한 연료를 낭비할 수밖에 없는 비정상적인 연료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핵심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매직캡슐은 이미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각종 주요 방송 매체를 통하여 국내 중소기업에 의해 연료 공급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장치가 개발되었다고 방영된 제품입니다. 연료공급압력 자동조절장치 매직캡슐은 대한민국 기술력에 의해 세계 최초로 연료 절감뿐만 아니라 엔진의 출력이 향상되고 소음이 줄어들며 자동차 운전자들이 감당하기 어려웠던 고질적인 매연과 매연 냄새까지 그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제품입니다. 모든 내연기관을 친환경 엔진으로 거듭나게 하는 매직캡슐이 대기질 환경 개선을 위해 보편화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과 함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아침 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디젤 엔진의 매연을 줄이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디젤은 도시 대기오염의 주 원인으로 꼽혀왔기 때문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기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출고된 지 육 년 된 승합차를 대상으로 매연 측정 실험을 했습니다. 시동을 걸자 곧바로 시커먼 매연이 뿜어져 나옵니다. 매연 수치는 오십삼 점 구 퍼센트로 측정됐습니다.
연료 공급을 조절하는 장치를 달고 똑같은 실험을 다시 했습니다. 엔진 회전수를 사천오백 알피엠까지 올려도 매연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매연 수치는 구 점 오 퍼센트로 장착 전에 오분의 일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한국기기유화시험연구원이 운행차 배출가스 중간 검사 방식으로 시험한 결과에서도 평균 칠십칠이던 매연 수치는 이십일로 크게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착 전 높은 수치를 나타냈는데 장착 후에 기준치에 훨씬 못 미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국민대 자동차공학대학원과 한 중소기업이 개발한 이 장치는 엔진에 공급되는 연료의 양을 주행 상태에 따라 적절히 조절합니다. 연료가 과다하게 공급되는 것을 막아 매연 발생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엔진에 필요한 연료만을 공급함으로써 매연은 획기적으로 줄이면서도 출력이 떨어지는 단점은 없습니다.
개발업체 측은 이 기술에 대해 세 개의 국내 특허를 획득했고 세계 팔십여 개 나라에 특허를 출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기문입니다.